말 뭐든지 다 들어요.
그만해.
그냥 따라와서 하시면 돼요. 그러면 그냥 아빠
와,
저는 모든 사진을 잘 찍습니다.
예원이 모드를 키면 예원이로 변해요.
이제부터 저는 지원,
그만하라고.
여기를 누르면 예원이 모드가 켜져요.
지원 클로바라고 이름을 지어주세요.
그만하라고.
스피커 음성 설정이 되었습니다.
눌러주세요.
와,
스피커 음성 설정이 되었습니다.
예.
남자, 남자
그건 싫어요.
그건 싫어, 왜?
스피커 음성 설정이 남자 목소리로 설정되었습니다.
엄청 화려하게 해놨다. 근데 별거 아닌데, 그지? 올라가자, 지원아.
이건 뭐 유적이 아니잖아요.
어, 올라가자.
마스크!
마스크, 지원이 마스크 어떻게 했어? 엄마, 지원이 거야?
비, 비, 마스크가 필요합니다.
<laughs> 엄마가 뺏었어.
마스크, 마스크.
지원아, 거기 아닌 것 같아. 아, 지금 막 다쳤구나. 어떡해.
띠링 띠링
아, 이게 올라가면 별거 없다.
띠링 띠띠띠 띠링 띠.
와, 이쁘다, 그지? 월정교.
네, 너무 이쁘네요. 띠링 띵띵. 존댓말 모드, 예원이 모드, 반말 모드가 있어요.
그만하세요. 그만하세요.
예원이 모드를
그만하세요. 네.
알겠어요. 이제 그냥 예원이 할게요.